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바루스 덱을 할 건데 뭐 앞라인을 뭐로 쓰냐, 바로 기병대. 어떤 식으로 운영하는지 중간중간 꿀팁들 다 알려드릴 거니까 중간중간 빠짐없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일단 처음 템은 돈인가요? 자, 신드라. 자, 여기서 카직스 세 마리가 떴는데 요거는 그래도 곡궁 들어있는 카직스 일단 팔고 나서 세 마리를 사주는 게 그래도 좀 무난하겠죠. 자, 그래서 팔고 사고 올리고 끝. 자, 여기선 음전자가 떠주면서 루난 각이 나오고 있죠. 자, 여기서 레오나, 아트록스, 뭐 칼리스타 요런 쪽이 많이 떠가지고 일단 기사 쪽으로 앞라인을 생각해서 기사 쪽 올려주고 딜러를 카직스로 쓰면서 빌드업을 하면 되겠죠. 모든 덱이 빌드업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잘 뜨는 이성작 위주로 시너지를 맞추면서 천천히 진행해주는 게 빌드업이죠. 자, 여기서는 니달리가 떠주면서 지금 카직스를 딜러로 쓰고 있으니까 빛의 인도자 섞어주면 괜찮겠죠, 니달리로. 그래가지고 일단 아래 애들 사주면서 지금 신드라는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했고요. 자, 여기서는 칼리를 팔고 레벨업 해주시고 지금 당장 빛의 인도자를 섞으면 좋겠죠. 하지만 기사를 내릴 수는 없어가지고 둘 다 일성이라 기사는 일단 있는 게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인수, 좀 무난한 팀이 구인수잖아요. 그래서 이성인 카직스한테 구인수를 주고 빌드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지금 시너지도 좀 알차고 삼 코짜리 유닛도 있고 템도 잘 줬고 하니까 잘 이겨주는 모습이죠. 깔린 요런 식으로 잘 해주시면 됩니다. 레오나도 사주시고. 자, 여기서부터 바루스 덱을 좀 생각해줬는데 제가 좋아하는 바루스, 바루스 템은 구인수, 루난의 허리케인 플러스 그림자 정손 요렇게 좋아하는 편인데 일단 그 두 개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바루스 덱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초반에 템각이 좋거나 피관리가 잘 됐을 때는 조금 뭐 돈이 어차피 여유롭고 피가 여유로우니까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당장 암살자가 나와서 올려줬지만 지금 당장은 레오나가 이성이 된 것도 있기 때문에 앞라인은 충분해요. 그러니까 빛의 인도자를 섞어주면서 조금 더 카직스의 생존력을 보장시켜 줄게요. 자, 그리고 초반 싸움은 빨리빨리 넘기도록 할 거고요. 이제 중간중간 운영법들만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고 나중에 진짜 덱 완성했을 때 싸움 위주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세주아니도 잘 떠줬고 이제 기병대 쪽으로 섞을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기병대 위주로 사주면서 레벨업은 오 렙까지는 빨리 해줬습니다. 지금 피관리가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연승을 유지시키려면 레벨업은 잘 눌러주는 게 맞겠죠. 이게 일 코짜리 reroll deck 하는 것만 아니라면 레벨업은 어느 타이밍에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초반 때. 일단 초밥에서는 그림자 벨트를 가져와 줬고요. 나중에 헤카림을 줄 생각이고요. 웬만하면 그림자 정손 아이템 재료들이나 뭐 피바라기 재료들 가져오려 했는데 다 뺏겼어요. 그리고 소라카는 지금 팔아주시고 지금 당장은 기사를 올려서 조금 더 앞라인 보장해주시면 지금 시너지는 깔끔하죠. 자, 여기도 뭐 너무나 쉽게 이겨주는 모습이고 템을 잘 주면 초반에 이기는 게 당연한 거고, 여기서는 아트록스 팔고 이자를 볼게요. 필요 없는 건 팔고 이자를 봐주셔야 됩니다. 이자를, 이자를 챙기고 나중에 reroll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클레드가 이성이 붙었는데 일단 붙일 거예요. 자, 그리고 카타리나도 같이 사주면서 암살자 value up 시켜주시고 클레드는 지금 안 올릴 거예요. 그리고 타리그를 올리는 게 조금 더 value up에 도움이 되겠죠. 이자도 받아지니까. 자, 지금 당장도 역시나 잘 이겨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카타리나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암살자는 뭐 레온, 아 뭐야, 저 르블랑 쓸 필요 없으니까 팔고 신비술사 나중에 섞을 생각을 해서 일단 룰루도 사줬습니다. 자, 여기서 바루스 한 마리가 잘 떠졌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자를 받고 싶잖아요. 지금 쓰고 있는 거 빼고 나중에, 나중에 쓸 거, 진짜 나중에 쓸 거는 파셔도 되-, 됩니다. 뭐 나, 예를 들면 룰루 같은 거. 자, 여기서 템이 일단 잘 뜨면 좋겠는데 바루스 마지막 템, 피흡템을 좀 보장해주고 싶어서 그거 뜨면 좋겠지만 일단 벨트가 뜨면서 워모그 주면 되겠죠. 일단 뽀삐 하나 팔고 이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루스 페어. 이러면 이성만 빨리 붙으면 바로 바꿔줄만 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는 워모그를 지금 당장 레오나한테 주면 피관리가 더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연승도 유지할 수가 있겠죠. 그래가지고 워모그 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루스 템 줄 거, 핵심 딜러 템 줄 거 아닌 탱템들은 뭐 지금 쓰고 있는 탱커한테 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레벨업을 빨리 해준 다음에 연승을 진짜 유지시키고 싶어가지고 오 연승 이자가 진짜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오 연승 유지시키기 위해서 그냥 시너지가 없지만 룰루 일성 섞어 줬습니다. 자, 상대도 육 렙을 찍으신 피 백이신 분이죠. 이런 상대를 만났을 때 더더욱 레벨업을 해준 게 좀 더 유리해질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여기서는 일단 빅토르도 사줬는데 일단 이 코짜리라서 그냥 사들고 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음전자를 선택을 해줄 건데 피바라기도 생각 중이에요. 그림자 정손이 안 나온다면 피바라기도 바로 나온다면 줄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베인도 정찰대니까 사주면 좋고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자 중요하다 했죠. 리롤덱 할 때는 이자를 진짜 더더욱 중요시 해야 된다. 그래서 빅토르 팔고 이자 봐줍니다. 자, 아까 말한 대로 초반 싸움은 빨리빨리 넘길 거예요. 오케이, 이번엔 졌는데 상관없어요. 돈 잘 모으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당장 바루스가 이성이 되면 좀 바꿔줄 생각도 있는데 지금 구원받은 자가 떴죠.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 일성이라도 어차피 졌기 때문에 나는 이제 더 이상 연승을 유지시킬 필요가 없다. 필요 없는 애들 팔고 이자를 보는 게 좀 더 낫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당장 좀 괜찮은 애들만 넣어주면서 이자를 또 챙겨주는 모습이죠. 이자 중요하다고 했어요. 자, 그리고 바루스가 이템을 들고 있을 때 효율이 좀 좋아서 일성이라도 약하지가 않아요. 앞라인이 잘 버티기 때문에. 자, 일단 초밥에서는 대검을 가져오면서 피바라기 완성시켜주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reroll 좀 돌릴 생각이 있거든요. 육 렙이라 사십 퍼센트 확률로 바루스가 잘 뜰 거예요. 그죠? 지금 이성작 안 된 것도 어느 정도 있어서. 근데 신드라도 일단 이성작이 잘 됐는데 바루스가 안 뜨고 있죠. 지금은 바루스를 찾고 연승을 좀 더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풀템이기 때문에. 근데 뭐 안 나왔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룰루를 내려준 이유도 나중에 세주아니를 무조건 쓸 거고 룰-, 룰루는 안 쓸 확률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세주아니를 넣어줬습니다. 이성작이기 때문에.
자, 일단 또 이겨줬는데 생각보다 이성작을 안 해도 충분히 세더라고요. 앞라인이 잘 버텨주니까. 신드라로 뭐 가까이 오는 애 날려주면서. 자, 그리고 나중에 기병대를 쓸 때는 클레드를 진짜 나중에 쓸 거예요. 진짜 나중에 팔 레벨 정도? 그래가지고 일단 클레드 팔면서 이자 봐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reroll deck을 하실 때는 reroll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필요 없는 거, 지금 당장 안 쓰는 거는 웬만하면 팔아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당장 시너지적으로 얼마나 센지 한번 볼게요. 요거 대기 파워가 얼마나 센지도 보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자, 상대는 이성 모렐로 있는 분이시고 악동덱 하고 있죠. 악동 뭐 괴생명체. 자, 신드라 이럴 때 좋죠. 날려주는 거. 아마 안 날렸으면 바로 죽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잘 이겨주는 모습 굉장히 세죠. 일성이라도. 자, 여기서 세주아니가 떠졌고 지금 상대방들을 살짝 봤는데 겹치는 데가 딱히 없더라고요. 자, reroll 좀 해주면서 어차피 나중에 저런 거 팔고 다시 이자 보면 되니까 이런 거 팔고 이자 보면 되겠죠. 항상 이렇게 오십 원 유지만 시켜주면서 reroll 해주시면 됩니다. 육 레벨 때 사십 퍼센트 확률로 이 코짜리가 가장 잘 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바루스템을 다 모았기 때문에 이제 탱커들 템을 좀 위주로 가져와 주시면 좋겠죠. 일단 돈 많이 떴고요. 여기서 이제 세주아니 사주시면서 또 reroll 오십 원까지. 자, reroll 바루스 이성 지금 타이밍 잘 붙었죠. 그리고 솔직히 아까 육 렙 때 돌려서 떴어야 됐어요. 그때 안 뜬 거 조금 그랬고 일단 오십 원 유지시키면서 계속 돌려줍니다. 자, 세주아니, 세주아니 잘 뜨고 있고 이제 오십 원이 좀 깨질 것 같다 싶으면 다시 팔아주면서 이자 봐주시면 됩니다. 자, 오, 렐? 렐이 떴으면은 지금 당장 기병대를 올려도 괜찮겠죠? 이게 레오나를 쓰던 게 구원받은 자 때문에 잠깐 쓰는 거였어요. 근데 렐이 떠주면서 기병대 쪽으로 섞어주면 좀 더 지금 당장 쓰고 있는 것들로 쓰는 거니까 이자 관리가 더 잘 될 거고요. 이게 어느 정도 조합 완성된 상황이거든요. 중반 타이밍 꽤 강력하죠. 바루스도 이템 정도 주시면 충분히 강력하고 굉장히 강력합니다. 헤카림도 잘 안 죽죠. 이런 식으로 덱 짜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는 나중에 그 스킬을 좀 많이 쓰는 친구가 좋은 애가 있다면 쇼진을 줄 생각으로 일단 쇼진 쪽 생각 중이고, 자, reroll 돌리면서 또 오십 원만 유지시켜주면 돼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코어짜리 사면서 돌리는 이유도 좀 설명드리면 이 코어짜리를 사고 돌리면 제가 만약에 르블랑을 샀잖아요. 지금 제가 산 르블랑은 절대 안 떠요. 그죠? 그럼 그 자리에 제가 원하는 바루스 같은 게 뜰 확률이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 코어짜리를 사고 돌리면 제가 원하는 유닛이 좀 더 이 코어짜리가 잘 뜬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확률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근데 요런 reroll법은 조금 좀 숙련되신 분이 했으면 좋겠고 초보자분들은 굳이 살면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reroll 해줘야겠죠? 지금 보시면 애쉬도 이제 바꿔주고 이 코짜리 사면서 제가 reroll 하고 있죠. 이건 굳이 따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세주아니 떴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럭스를 쓰면서 신비술사도 섞어줄 거기 때문에, 근데 아직 이성이 안 돼서 신드라를 좀 더 쓸 거긴 해요. 일단 여기선 지는 모습인데 애들 팔아주면서 럭스도 한번 구매를 해볼게요. 이번 초밥에서도 그냥 남는 게 없어서 세주아니 삼성을 찍으려고 연운 세주아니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럭스 이성 되자마자 바로 바꿔주시고 reroll 더 돌릴 거예요. 헤카림도 갑자기 잘 뜨죠. 이러면 헤카림이랑 바루스 뜰 때까지 육 레벨에 reroll 해주시면 되고, 바루스만 찾으면 넘어갈 거긴 합니다. 바루스가 핵심이라서. 나머지 세주아니도 삼성작이 돼서 충분히 앞라인 든든하고, 조금 바루스만 찾으면 되는데 헤카림까지 같이 뜨면 더욱 좋고요. 그리고 쇼진 같은 경우는 애쉬는 나중에 킨드레드로 바꿔줄 친구라 일단 애쉬한테 줬습니다. 당장 나중에 안 쓸 친구한테 주는 게 나중에 템 뺄 때 도움이 되겠죠. 럭스는 끝까지 쓸 친구입니다. 자, 그리고 상대가 사 다시 오에 카타 삼성이에요. 말도 안 되죠. 사 다시 오인데. 사 다시 오에 카타 삼성에 저템 있으면 져야죠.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애쉬도 사주시고 reroll 계속 돌려줄게요. 렐도 잘 뜨죠. 원래 육 렙 때 렐이 잘 안 뜨는데 일, 일 판은 좀 잘 뜨더라고요. 만약에 렐이 안 떴다면 지금까지 레오나 좀 더 쓰고 있을 확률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상대도 괴생명체, 인피, 루난, 라바돈 괴생명체지만 바루스가 잘 때려주면서 이겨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서 럭스도 사줬는데 혹시나 럭스가 돌리는, 돌리는 와중에 잘 떠버리면 삼성도 같이 봐주시면 됩니다. 보통 삼성작은 럭스는 잘 안 보긴 하는데 잘 뜨면 봐야죠. 그리고 이게 육 렙 reroll을 왜 해주냐면 이 코짜리 볼 게 많기 때문에 헤카림, 바루스, 세주아니 핵심이 바루스기 때문에 육 레벨에 돌리는 게 확률적으로 괜찮죠. 자, 럭스도 잘 뜨고 있고, 자, 여기서도 reroll 돌려봐야죠. 자, 여기서 모르가나 사주는 거는 혹시나 바루스가 지금 삼성이 붙는다면 바로 레벨업하고 신비 넣을 거라서. 근데 저는 룰루로 쓰는 게 좀 더 바루스 공속에 도움이 돼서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어둠의 인도자는 굳이 안 섞어도 된다 생각해요. 섞으면 좋지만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 됐으니까 구원 주시면서 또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이성 잭스 덱이었거든요. 육척 구병. 육척 구병인데 뭔가 질 것 같은 느낌이죠. 하지만 바루스, 럭스도 세고 바루스 계속 때려주면서 요것마저 이기게 됩니다. 세죠? 자, 헤카림 사주시고 또 계속 reroll 돌려줄게요. 바루스 찾을 때까지예요. 바루스.
자, 헤카림. 여기서 이제 헤카림 한 마리, 바루스 두 마리 남았죠. 자, 이번 상대는 티모 덱을 만났는데 티모 좀 빨리 뽑으신 분이네요. 세주가 잘 버텨도 아직 바루스가 지금 타이밍에 삼성이 나와줘야 될 타이밍이지만 안 떠줘가지고 일단 지는 모습이고요. 자, 바루스 한 마리 한 마리 남았죠. reroll 돌리면서 바로 두 마리 동시에 떠주면서 이러면 레벨업을 해도 돼요. 이제 바루스랑 헤카림을 찾았다. 아니 바루스만, 바루스만 찾아, 찾아도 저는 레벨업 했을 것 같아요. 헤카림은 어차피 칠 레벨에도 나름 잘 뜨기 때문에 일단 레벨업 해주면서 지금 당장 넣을 때 도움이 되는 클레드 사기병대에 섞어줄게요. 자, 이제 거의 완전체인데 지금 싸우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루스 삼성 딜량 어마어마할 거고 상대도 지금 딩거까지 뽑은 상태고 세트 삼성에 거학이 있고요. 자, 바루스 천천히 구인수 가열시켜주면서 한 공속 진짜 빨라지면 아마 쓸어 담을 거예요. 빨라졌죠? 자, 세트도 잡아주면서 마무리 만 사천 딜. 자, 이번 초밥에서는 용발을 가져와 줬고요. 그림자 거결까지 만들어서 헤카림을 주고 싶었지만 나오지 않았고요. 일단 여기서는 reroll 안, 아, 레벨업 안 할 거예요. 왜냐? 삼성작 다 찍었는데 굳이 할 필요가 없죠. 난 센데. 자, 그리고 이제 할 게 없으니까 상대방들 봐주면서 이제 상대방들 중에 마법들이 많으면 신비 섞을 생각하고 물리딜이 많다면 철갑 섞을 생각을 하고 요런 식으로 상대방들 조합에 따라서 이제 나중에 뭔 조합을 할지 정해주면 됩니다. 자, 이번 상대의 괴생명체. 여기도 앞라인 너무 안 뚫리죠. 그리고 괴생명체 있을 때 제가, 제가 뭐라 했죠? 왼쪽에 미끼를 세워놔라. 럭스로 미끼 세우고 바루스가 오른쪽에서 프리 딜 해주면 괴생명체가 됐고 너무나 쉽게 이겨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서 하이머딩거가 떠줬는데 제가 지금 치감템이랑 치감 주는 친구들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앞라인이 어차피 오래 버텨주기 때문에 딩거가 궁쓸 확률이 굉장히 높다 라고 생각하면 치감을 섞어주는 게 조금 더 괜찮겠죠. 자, 이번 상대 카타리나를 만났는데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아까는 졌잖아요. 자, 지금도 바루스가 조금 많이 물리면서 씨씨기 잘 걸리면서 질 것 같지만 헤카림 템을 보세요. 용발입니다. 용발. 무려 용발이야. 카타리나 카운터가 뭐 덤불조끼 용발 요런거 있는 뭐 탱커? 지속딜 주는 탱커 요런 느낌이죠. 헤카림. 자, 보시면은 그냥 궁 켜서 그냥 죽여버립니다. 자, 여기서는 서풍이 떴고요. 이제 레벨업만 천천히 눌러주시면서 진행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상대방들 중에 티모 쓰시는 분이 많고 딩거 쓰시는 분도 있고 어, 마법들이 좀 많더라고요. 척후병 빼면은. 그래가지고 이 판은 신비를 잘 섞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니코 떠줬고 서풍.
자, 여기서 일단 클레드 사놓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마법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아직 신비 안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레벨업을 하고 신비까지만 섞자, reroll 해가지고 신비 하나만 찾아서 넣자, 넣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신비 하나만 찾고 넣을 거예요. 킨드 떠줘도 좋고, 신비 모르가나 떴죠? 모르가나 넣고 일단 여기서 마무리. 돈도 모아야 됩니다. 구렙을 가기 위해서는 신비만 찾으려고 한 거예요. 자, 이번 상대 티모 바로 서풍 나왔으니까 띄워줄게요. 여기는 티모가 메인 딜러라 띄우면 그냥 끝나죠. 나머지 필요없는 애들 팔아주면서 또 이자 봐주면 될 것 같고, 티모가 요건 바루스한테 스킬을 날리면 안 돼가지고 살짝 띄엄띄엄 떨어뜨려 놓은 것도 있습니다. 배치를. 티모가 두 명을 쓰고 있, 두 명이 쓰고 있을 거예요 아마 티모. 자, 스킬 맞고 있지만 그래도 신비 잘 섞어, 섞였고 피흡해주면서 버티고 있죠. 자, 일단 잘 이겼고, 여긴 나중에 사신비 섞으면 절대 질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도 뭐 살 건 없어요. 그냥 레벨업해서 사신비 넣을 생각하시면 돼요. 레벨업하고 저 애쉬를 그 킨드로 바꿔주고 구렙 한 자리에 신비 섞어주면 사신비가 되죠. 자, 이번 상대도 티모예요. 다 이성이죠. 진짜 상대방들도 다, 다 잘 띄웠어요. 저만 잘 뜬 게 아니에요. 다 잘 띄웠어. 심지어 상대는 <laughs> 딩거도 이성이야. 팔 레벨에 사십 원을 모으고 있고 지금 타이밍에 저렇게 모으고 저렇게 띄운 것도 좀 신기하죠. 다 잘 떴습니다. 자, 여기도 아까 상대처럼 좀 쉬운 모습이죠. 이런 식으로 바루스 덱도 삼성 잘 찍고 애들 앞라인 삼성도 잘 찍어주시면 충분히 세기 때문에 괜찮다. 자, 또 살 거 없고 신비만 사주시면 됩니다. 킨드랑 뭐 이제 룰루 정도? 자, 이번에는 서풍으로 띄워지긴 했지만 또 띄워졌을 때 상대도 해봐야 나중에 또, 또 상대법이 또 달라지겠죠. 절대 띄워지면 안 된다 이런 느낌? 여기서 이기면 띄워져도 상관없다. 완전 박스를 칠 수도 있겠고요. 그죠? 피가 많을 때는 경우의 수를 여러 개 쓸 수 있다 보니까 일단 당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죠. 이렇게도 이겼는데 나중에 무조건 이긴다. 근데 죽였네요. 자, 이번 초밥에서는 상대가 마법들이기 때문에 그냥 킨드를 가져와서 삼신비를 섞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쇼진이랑 뭐 루난 주면 되겠고, 쇼진은 삼성이 럭스니까 럭스를 주도록 할게요. 자, 럭스 주고 루나는 얘 주고. 자, 상대 서풍 빼놨네요. 일단 저도 티모를 띄우고 싶은데 띄울 그게 안 보이니까 일단 앞라인을 띄웠습니다. 자, 바루스가 열일을 해주면은 이길 거라고 생각이 들고, 서풍으로 띄워주면 구인수, 구인수 그 가열을 잘 못 시키기 때문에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지금 대충 봤을 때는 앞라인이 빨리 밀리고 있죠. 이렇게 싸우면 진단 소리예요. 그럼 서풍이 안 띄워진 상태에서 조금 가열 빨리 시키고 그런 식으로 싸워주면 이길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일단 여기서 경우의 수 하나 썼습니다. 서풍에 띄워지면 좀 힘들다. 근데 지금 너무 아무렇지도 않은 게 어차피 사신비 섞으면 웬만하면 무조건 이길 거예요, 진짜로. 자, 일단 상대 티모를 띄우고 싶어서 아래 배치했는데 상대가 일 초에 또 옮겨버렸죠. 자, 그리고 저는 안 띄워졌네요. <laughs> 자, 바루스 스킬 구인수 가열 잘 시키고 있고, 자, 지금은 바루스가 스킬 잘 날려주면서 잘 때려주고 있죠. 앞라인이 이렇게 빨리 밀어버리면은 웬만하면 무조건 이긴다라는 거고. 자, 지금 이제 레벨업하고 사신비를 넣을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끝나버리니까 너무 허무해서 그냥 바로 레벨업 해주시고 reroll 돌렸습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삼성 잘 찍고 해주시면 바루스, 바루스 덱도 일 등까지 충분히 쉽게 노릴 수가 있다라는 거고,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